안녕하세요. 음악 커뮤니케이터 가치입니다. 오늘은 니지 프로젝트 시즌2의 파트 2 3화, 전체로 치면 13번째 에피소드인데요. 바로 방송을 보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この番組は
カチカチカチカチ。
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세이타네요. 아, 세이타는 이런 게 좀 근데 한국어가 제일 안 되는 것 같네. 다른 애들이 너무 잘했어 이제까지. 네, 세이타의 무대 잘 봤는데요. 이게 기본적으로 세이타가 그냥 큰 감정의 폭의 변화 없이 무난한 삶을 살아온 것 같아요. 사실 보통은 저 나이 때까지는 이런 삶을 살겠죠. 이런 친구들이 참 착하고 주변에서 인기가 많아요. 왜냐면은 다 들어주고 고민도, 그리고 그거에 대한 막 특별한 리액션 없이 무던하게 그냥 들어주는 스타일이니까. 근데 이런 사람들은 이런 예술을 할 때는 문제인 게 연습을 해도 습득 능력이 느려요. 왜냐면은 어쨌든 여기서도 보컬도 댄스도 모두 음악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근데 본인이 경험해보지 않은 이야기를 표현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은 거죠. 잘 안 되는 거죠. 이제까지 그런 생각이나 감정을 느껴보지 않고 살았는데 이제 음악을 하려고 하니까 해야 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막 흉내는 내보는데 이게 어색한 거죠. 잘 모르겠고. 지금 일단 세이타의 노래 기술은 현재 11명 중에 거의 최하위에 있거든요. 근데 기술도 문제지만 제 생각엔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어떤 것이 좋은 표현인지 선택을 잘 못하는 느낌이 들어요. 이건 댄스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지금 춤은 어느 정도 실력이 늘어서 동작은 이어지고 있고 동작이 크게 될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동작을 크게 표현해야 할 때랑 작게 표현할 때가 약간 뒤죽박죽이 되기도 하고요. 표정 표현력을 보면 굉장히 연기를 이제 못하는 배우처럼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컬, 댄스, 표정 모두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문제는 부자연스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안 해보고 그리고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 막 무조건 크게 하고 막 오버해서 하면 된다고 생각했을 때 나오는 결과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좀 이 연습 과정이 이 지점이 지나가야 되는 거죠. 근데 어쨌든 이거를 막 무조건 당연히 나쁘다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게, 여기서 시작한 애들은 지금 요 과정이면 요 과정을 지나야 성장을 앞으로 갈 수 있는 거니까, 세이타는 여기까지 와서 지금 이 과정을 겪고 있다. 근데 이거를 누군가는 진짜 짧게 지나가는데 이 친구는 좀 길게 지나갈 것이다. 근데 넌 요 상태니까 넌 안 돼. 이럴 순 없는 거죠. 이 과정을 누구나 지나야 되니까. 그러니까 되게 마지매나? 그러니까 되게 진지하고 그런 스타일일 텐데 본인이 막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해봐도 잘 모를 거예요. 왜냐면은 본인이 경험하지 않은 표현을 해야 되니까. 뭐 열심히 해가는 과정이겠죠.
그게 안 돼. 강해야 되겠다라는.
<laughs> 아, 이 노래를 할 줄은 몰랐는데. 이거 엄청 예전 노래잖아요. How to Run From the Sun.
울고 있는 나의 모습 대답을 해줄 수가 없는 게 너무 싫었어.
이렇게
태연은 게 손에 위에 있고.
네, 에이지의 무대였습니다. 에이지의 춤은 뭐 엎치락뒤치락 했지만 좋았어요. 워낙 춤은 잘 추는 친구인데, 그리고 에이지의 보컬의 톤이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이 괜찮은 톤에 힘도 많이 안 들어가요. 춤에 저렇게 힘을 주고 있는데도 힘이 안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좋은 습관이거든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아직 보컬의 기술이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 노래를 소화하기에는 보컬이 좀 역부족이었다. 왜냐면 이 노래가 굉장히 스킬이 많이 필요한 노래예요. 보컬에 강약 조절을 계속 넣어서 리듬을 만드는 것이 중요한 노래거든요. 지금 에이지처럼 그냥 울고 있는 나의 모습 이게 아니라 울고 있는 나의 모습 이렇게 강약 조절 계속 줘야 되거든요. 가 없는 게 너무 싫었어 이렇게 강약 조절이 계속 필요한 노래인데 그냥 가 없는 게 너무 싫었어 그냥 이런 부드러운 좋은 톤으로만 불렀죠. 그래서 노래 자체는 굉장히 밋밋해졌어요. 근데 한국어로 노래를 하니까 어려운 점도 있고 뭐 그런 거겠죠. 그러니까 톤은 나쁘지 않았다. 그래서 노래 연습을 좀 앞으로 더 많이 하면 에이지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춤을 잘 추기 때문에 댄스 포지션으로 들어가서 저 좋은 톤으로 그냥 일정 부분 짧은 파트를 맡을 수 있거든요. 근데 다른 멤버들하고 경쟁하기 위해선 어쨌든 보컬 실력은 조금 향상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어려운 노래야. 아, 왜, 랩이 나으려나? 랩을 더 연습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타이가의 무대였습니다. 타이가는 아쉬운 게 나쁘지는 않은데 좋지도 않은 게 문제예요. 그리고 춤과 노래에 약간씩 안 좋은 버릇들이 있는데요. 그게 버릇이 많진 않은데 뭐 한두 개의 버릇이 약간 강한 버릇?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지금 댄스 동작들은 다 되거든요. 그래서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지만 별로 에너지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런 이 기본 포인트에 힘을 안 주거든요. 힘을 잘 못 줘요. 그러니까 댄스의 동작은 되니까 나쁘지는 않은데 거기까지. 보컬도 마찬가지예요. 보컬도 음정은 맞고 좋은 톤은 만들어 놨지만 이게 호흡과 공간, 그러니까 발성으로 만들어내는 소리가 아니라서 지금 저 소리가, 저 평범한 소리가 한계인 거거든요. 여기서 확장성이 없고 여기서도 강약 조절이 안 되고, 이게 타고난 한계가 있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근데 지금 예를 들어 타이가가 연습생도 오래 했다고 하니까 자기는 엄청나게 오래 연습하고 했는데 본인은 타고나지 않아서 발전이 안 된다, 이게 한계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왜냐면 아무리 타고나지 않아도 저 이상은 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친구는 너무 완전 단단한 껍질에 막혀 있는 거예요. 저것만 깨면은 저기보단 거의 두세 배로는 갈 수 있어요, 무조건. 아무리 지금 타이가가 안 타고났다고 해도. 그러니까 이거는 방향을 못 찾는 거기 때문에, 방향을 찾는다면 충분히 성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하고 있는 연습 방법이 좋은 연습 방법이라고 해도 본인의 이런 이해하는 본인의 뇌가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연습 방법을 완전히 다 바꿔볼 생각으로 굉장히 많은 연습 방법을 찾아서 시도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노래는 가사 때문에라도 어른애들이 하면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야, 이거를 어떻게. 시작은 잘했네. 야, 분위기를 이 나이에 맞게 잘 잡았네. 일단 제이와이피님보다 노래를 잘하네. 춤은 제이와이피님이 아직 더 낫고. 네, 토모야 무대 잘 봤습니다. 이 곡을 어색하지 않게, 그러니까 어린 애가 그냥 어른을 흉내내는 느낌이 들지 않게 해냈거든요. 다른 참가자들과 차이가 있는 편이죠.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자면 아직 일본 연습생들과 한국 연습생들은 레벨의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 참가자들도 한국 연습생들과 비교하기는 어려운데요. 토모야는 혼자 현재 한국 연습생들의 수준에 있다고 볼 수 있어요. 특히 보컬 실력이 그래도 한국 연습생의 평균 실력 이상은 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토모야는 발성의 기본기가 만들어져 있는 편이에요. 근데 여기 참가자 중에서 발성의 기본기가 좋은 참가자가 아직 한 명도 없거든요, 토모야 외에는. 그러니까 토모야가 그게 다른 참가자들과의 큰 차이점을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오늘 가장 좋았던 점은 이 성인의 느낌의 강한 노래를 이 어린 친구가 굉장히 그 풋풋함을 가지고 있으면서 장난스럽게 좋아하는 사람에게 친친하는 느낌으로 바꿔버린 거. 그거는 이 무대를 혼자서 하면서도 저렇게 할 수 있다는 거는 토모야가 단순히 그냥 실력이 좋은 것을 넘어서 음악적 센스가 뛰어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토모야가 1위죠, 이러면.
네, 너무 많이 늘어서 깜짝.
저는 뭐 당연히 토모야가 1위고 유가 2위고 사실 그 외의 분들은 아직 그렇게 인상적이진 않았는데 그래도 뭐 3위까지 꼽으면 뭐 유이가 무난하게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최하위는 그래도 세이타가 아닐까라고 생각해요. 아마 뭐 미라쿠나 세이타 중에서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아, 미라쿠가 10위가 됐네. 세이타는 9위고요. 3위는 켄이겠지 여기서. 와, 토모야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1위가 아니라고? 저는 세이타가 일단은 탈락이 가장 걱정이 되고요. 지금 데뷔 인원이 정해져 있지 않고 많은 멤버로 팀을 만들어도 상관이 없어요. 막 11명, 12명인 팀도 많으니까요, 현재. 근데 현재까지 모습으로는 역시 세이타, 뭐 타이가, 소다이가 좀 어려울 것 같아 보이고요. 그리고 미라쿠도 오늘 12위를 했으니까 위기이긴 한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미라쿠는 솔직히 말하면 키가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신장이. 그러니까 아이돌이니까 그런 비주얼도 신경을 써야 되고 특히 남자 팀은 안무를 할 때 멤버들의 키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미라쿠가 키가 조금만 더 컸다면 저는 노래랑 춤은 진짜 살짝만 노력하면 데뷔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오히려 키가 작은 게 가장 아킬레스건이 돼서 노래랑 춤을 엄청나게 많이 잘하지 않으면 탈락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저는 어쨌든 뭐 세이타, 타이가 보다는 미라쿠가 노래랑 춤 실력은 낫다고 보고 소다이 군도 뭔가 껍질을 깨야 되는 시간이 온 거죠. 네, 어쨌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은 팀으로 대결을 한다고 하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